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 유력한 자 보아스가 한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모압 여인 룻이 한쪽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입니까? 엘리멜렉의 친족이고 유력한 자가 한쪽에 있어요. 그리고 또 한쪽에는 모압 여인 룻이 한쪽에 있습니다. 누가 더 빛납니까? 누가 덜 빛납니까? 아유, 목사님, 그 똑같은 사람들이구만. 그러면 은혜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딱 들었는데, 아, 저, 저, 룻 좀, 저 부족한데, 저, 저거 좀 딸리는데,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내가 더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엘리멜렉의 친족 유력한 자 보아스를 보시는 하나님은 모압 여인 룻을 보고 계시는데 같은 사람. 어떤 사람? 똑같이 은혜로 만들어져야 될 사람. 똑같이 은혜가 필요한 사람. 이게 우리한테는 참 중요한 믿음의 관점인 것 같아요. 와, 보아스 정도는 돼야 되지 않아? 제 룻 저게 무슨 쓰임을 받겠어? 은혜가 없는 거예요. 은혜가 있으면 하나님은 두 사람 다 은혜로 만들어지는 사람인 것을 보기 때문에 은혜 외에는 안 보여요. 은혜가 채워진 사람, 은혜가 채워질 사람, 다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에요. 은혜로 채워졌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은혜를 거두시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보아스나 룻이나 똑같이 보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건 복음 안에 너무 중요한 관점이에요. 왜? 우리 모두는 은혜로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말하잖아요. 야, 교회에서 앉아가지고 예배 드릴 때 그 부자가 있고 그 옷이 귀하게 뒤에 쭉 늘어져 가지고 들어오는 사람이 있으면 여기 앉으라 그러고, 그냥 보기에 별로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아무데나 앉으라 그러고. 그건 뭐냐? 차별의 문제가 아니에요. 은혜가 없다라는 거예요, 교회에.
그거는 그 사람들의 신앙에 은혜로 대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관계적으로 부족한데 그것을 은혜로 보는 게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아무 문제 안 되는 거예요. 왜 그게 문제가 돼? 예, 맞아요. 어떻게 보면 모압 여자니까 얼마나 정말, 죄송해요 이런 표현을 써서, 이스라엘 사람 보면 밥맛이에요. 별로 뭐 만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것도 여자야. 사회적으로 쓸모가 없어요, 여인을. 그건 상황적으로 그래요. 이 여인은 가져다 놔도 쓸모가 없어요. 룻이야. 왜 따라온 거야? 남편 없어요. 여러분, 얼마나 안 좋은 표현들이 거기에 다 들어가 있는데 은혜가 필요한 사람으로 보여지기를, 우리는 은혜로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 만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는 아무나 다 와야 돼요. 다 은혜가 필요하니까. 맞나요? 이 정도는 아시죠? 여러분, 그러면요, 누구나 내 남편 될 수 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어떤 사람 데려다 놔도 나는 은혜로 살 거니까. 할렐루야. 이게 아멘 돼야 돼요. 내가 일하는데 어떤 사람 데려다 놔도 상관없어요. 왜? 난 은혜로 만날 거니까. 오늘 이 말씀이 바로 그 모습인 거예요. 보아스와 룻을 하나님이 만나십니다. 근데 룻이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은혜를 입으면, 은혜라는 세계를 드디어 하나님이 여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말씀 자체는 나오미의 집에서 시작했다가 나오미의 집에서 끝나고, 핵심은 중간에 보아스가 밭에서 맛있는 거를 가져다 주는 것처럼 보이는 장면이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가 그 핵심인 거예요. 그래서 그 집에서 나가는 이 룻의 입에서 내가 은혜를 입으면입니다. 사실 이게 참 중요한데요. 은혜를 입는다라는 것에 구체적인 표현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은혜로 대한다라고 했을 때 구체적인 자리가 필요한 거예요. 그 은혜가 삶의 자리에 정말 드러나는 것이 축복입니다. 그 은혜를 입는다라는 게 무엇입니까? 묻는다면 제일 먼저 드러난 은혜를 입은 자의 모습은 무엇이냐면 이삭 죽게 하는 거예요.
은혜는 이삭 줍기 하는 겁니다. 이걸 중간에 하나 더 넣으면 은혜를 받은 자는 흉년의 때에 이삭 줍기 하는 겁니다. 그냥 문맥적인 표현 자체가 그래요. 지금 내가 은혜를 입는다라는 자리가 언제냐면 흉년의 때입니다. 흉년의 때에 이삭 줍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 삶에 어려움이 왔어요. 흉년의 때예요. 그게 건강이든 관계든 물질이든 내 삶이든 흉년의 때예요. 은혜가 있으면 그 사람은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리를 기쁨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흉년의 때가 됐는데 은혜가 없잖아요. 그러면 무슨 이삭 줍기를 합니까? 원망하거나 짜증이 나거나 화가 나거나 힘든 거죠. 요즘 제가 저희 어머니랑 통화를 하면서 저희 형제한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형, 요즘 엄마가 좀 이상하셔. 연세가 드시면서 이제 좀 약을 드시는데요. 뭐가 이상하니? 좀 조심스러운데 엄마가 자꾸 화를 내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음성 속에 짜증난 목소리가 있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들은 통화를 하는데. 그랬더니 저희 형이, 야, 너도 그러냐? 나도 자꾸 엄마랑 대화를 하면 자꾸 이렇게 뭔가 감정이 이렇게 엄마가 자꾸 있는 것 같아. 연세가 드시면서 이제 약을 드시면서 나오는 증상인 거예요. 누가 아냐? 가족은 아는 거예요. 뭔가 마음이 불편하다. 뭔가 마음이 어려워. 흉년의 때인 거예요. 감정적인 흉년의 때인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그래? 너 흉년이야? 너 감정이야? 나도 감정이야. 우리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뭐가 없으면? 은혜가 없으면. 은혜가 없으면. 저는 다양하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믿는 식구들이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고 제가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이건 명확하게 드러나요. 전 목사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안 믿는 사람에 대하는 방식을 저는 분명히 알아요. 여러분은 믿는 사람입니까? 안 믿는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믿음으로 대하고 있는 게 맞아요? 은혜가 있습니까? 흉년의 때에 이삭 줍기를 하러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흉년의 때에 죽을 이삭이 있을까요?
흉년의 때에 내 자식 먹을 것도 없는데 누가 추수를 하면서 거기다 남겨놓겠습니까? 흉년의 때에 누가 이 어려운데 남들 배려해서 율법을 따라가지고 그 모퉁이를 잘라가지고 그것에 떨어지는 것은 줍지 않고, 누가 흉년의 때에 우리 집에도 굶고 있는 자식이 몇 명이나 있는데 나도 못 먹고 사는데 누가 잘라가지고 그걸 하겠어요? 누가 할까요? 누가 그 일을 할까요? 은혜 있는 자들이 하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는 것도요, 은혜로 하는 거예요. 그게 내 의지가 어느 순간 부서진다니까요. 내가 열심히 잘해야지 그 언젠가 부서져요. 왜? 언젠가 잘하지 못할 순간이 오기 때문에, 만족이 안 되는 순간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입으면 뭐하냐? 이삭 줍게 하는 거예요. 언제? 흉년의 때에. 흉년의 때이지만 이 사람은 기어코 그 자리에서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가고, 흉년의 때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이삭을 나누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이삭 줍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가 있으면 사실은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자리들이 일어나는 거죠. 땅을 가진 자는 하나님 앞에 받은 것을 기쁨으로 나눌 자리를 준비해 놓고, 또 하나님 앞에 은혜가 있다면 나눌 뿐만이 아니라 그 가난하고 그 정말 무시받는 이방인이나 나그네들, 이 사람들은 당연히 이스라엘에서 무시받지만 이삭 줍기의 핵심이 뭐냐면 그 사람이 배려되어져야 돼요. 배려되어져야 돼요. 이게 은혜 있는 사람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간단하게 말하면 그랬습니다. 어, 너 십만 원 필요해? 내가 십만 원 줄게 하는데 십만 원을 받는 사람이 배려되어져야 돼요. 십만 원을 받으면서 이 사람이 비굴하구나, 아, 너무 창피하거나 자존심이 상한다, 무시당한다, 내가 인정받지 못한다, 이런 느낌이 들면 이거는 은혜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이 율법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에 이방인들을 위하여서 남겨두라 라고 말씀하신 것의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가치가 소중하기 때문이에요. 이 근데 똑같이 도와줘도요, 우리가 잘 알지만 참, 뭐라고? 너도 십만 원이 필요해? 아유, 진짜 내가 너 같은 사람하고 살아? 자, 봉투를 던졌어요. 그럼 느낌이 분명하잖아요. 돈은 준 건 맞아요. 근데 뭐가 없어요?
은혜가 없는 거예요. 은혜가 있으면 배려가 되어지고 그 사람이 세워지는 거예요. 은혜가 있다면. 오늘 이 이야기는 은혜를 구하는 룻을 통하여 은혜를 입은 자들, 은혜가 있어야 될 사람들을 세워가는 거예요. 언제? 우연히, 우연히. 그렇게 룻이 나갔더니 엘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의 밭에 우연히 일하게. 이것은 아, 야, 어떻게 어떻게 좀 복권이 하나 생겼다, 아, 럭키하다라는 우연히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라는 거예요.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다스림의 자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가 준비되어 있는 자리에 세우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이 축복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주님이 있다면 나에게 임할 주님의 은혜도 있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 볼 때는 우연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께는 나의 독생자를 내어드리는 헌신과 희생의 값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권적 은혜를 우리를 통하여 지금도 흘려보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보아스의 역할입니다. 보아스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를 드러내는 통로로 부름을 받는 거예요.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는 사람, 하나님의 자비가 있어요. 하나님의 자비가 드러나는 도구가 되는 사람, 우리 이 자리를 사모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느 때라도 하나님, 나는 주님의 그 은혜의 도구가 되어져서 내가 은혜로 구원받고 동시에 그 은혜의 통로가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나는 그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보자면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놀라움의 도전을 줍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보아스나 룻이 같아 보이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님이나 안 믿는 남편이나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이 대해야 되는 거예요. 똑같이 만나줘야 되는 거예요. 똑같은 마음을 품어야 되는 거예요. 왜? 다 은혜니까. 다 은혜니까. 다 은혜니까. 그 은혜 속에 들어가면 우리는 특별히 흉년의 때에 그 아픔의 자리에, 그 어려움의 자리에 뭐 해야 되느냐? 이삭 줍기 하시기 바랍니다. 이삭 줍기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사람들의 헌신입니다. 말 그대로 이삭을 줍는 것은 주인이 줘야지 가능한 것이고 그 안에 밭에 있어야 가능한 일이에요. 이건 정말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흉년의 때가 된다면요, 이삭 줍기 하러 나가는 거예요. 감정적이나 내 생각이나 그게 아니에요. 은혜를 구하고 은혜로 내 자신을 더 헌신해야 돼요. 상대방이 감정적이면 나도 감정적인 게 아니라 그때에 필요한 은혜에 헌신해야 돼요. 부족해 보이면 나는 은혜에 헌신해서 만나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나는 은혜에 헌신해서 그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이삭 줍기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자리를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의 자리에 들어간 사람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은혜의 도구로 삼으셔서 보아스를 그 놀라운 어려움의 때에도 이 은혜가 흘러가도록 그들을 세워가시고 일으켜 나가시는 거예요. 지금 말할 수 있는 한 가지는 약하고 부족한 모압 여인 룻, 알 수 없었던 보아스, 그 모두를 하나님은 분명히 은혜로 만들어 가는데, 특별히 룻이 그 이삭 줍기를 통하여 밖에 나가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은 이 여인을 유력한 자, 현숙한 여인으로 세워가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닌 룻을 현숙한 여인, 유력한 자로 만드시는 것처럼 우리를 오늘 이 부족하고 연약함의 자리에 살아가는 삶이지만 하나님의 귀한 유력한 자로 만들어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보아스를 통하여 샘플을 보여주셨듯이 하나님은 지금도 누구나 은혜를 입어서 그 자리에 서게 될 것을 기다리고 부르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믿음으로 그 은혜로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